괌에는 남부투어가 있다면 사이판에는 북부투어가 있는데요. 오늘은 사이판 북부투어 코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사이판은 제주도 9분의 1 정도의 크기의 정말 작은 섬이에요. 그래서 따로 렌트카를 빌리지 않고 투어 상품을 이용해도 괜찮습니다. 제 경우엔 렌트를 해도 따로 가고 싶은 곳이 없기도 했어요. 그럼 사이판 북부투어 브이로그 지금 시작합니다. 사이판 북부투어 첫 번째 코스는 한국인 평화위령탑이에요. 이 탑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역사를 되새겨 봐야 하죠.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사람들 약 30여만 명이 타지로 끌려나왔어요. 그리고 전쟁이 끝난 후 돌아가지 못하고 이국에서 삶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의 억울한 죽음을 알고 있어도 해방 후 후손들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왜냐면 6.25 전쟁, 그리고 전쟁 후 폐허가 된 나라를 마주했거든요. 경제가 발전한 1979년도에 이르러서야 뜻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세계 곳곳에 한국의 위령탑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중 첫 번째 위령탑이 있는 곳이 사이판이죠. 위령탑은 한국에서 만들어져 이곳으로 오게 되었는데요. 기둥은 오각, 단은 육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5천년 역사와 6천만 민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80년대 당시에는 우리나라 인구가 6천만이었다고 해요. 또 다른 의미는 5대양 6대주, 즉 지구를 의미합니다. 오각 기둥과 육각단 사이에는 무궁화를 표현한 꽃잎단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위령탑 끝에는 평화의 상징 비둘기가 있는데요. 바라보는 방향이 우리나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차모르족의 타가스톤, 즉 라테스톤 설명도 들었습니다.
저 돌기둥을 세워놓고 그 위에다 집을 올렸어요. 돌기둥이 보이죠?
네.
돌기둥을 저렇게 받치고 지붕만 올려놨는데 집을 이렇게 올려놨던.
마지막으로는 작은 태극기를 꽂고 묵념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두 번째 도착한 장소는 만세절벽입니다. 바람이 정말 많이 붑니다. 참고로 귀에 꽂은 꽃은 사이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플루메리아예요. 가이드님이 하나씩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만세절벽에 있습니다. 굉장히 넓고 굉장히 파란 바다가 펼쳐지고 있어요. 너무 멋있는데 땡볕이라서 모자, 선글라스, 우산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선크림 당연히 바르셔야 되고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엄청 멋있습니다. 와, 진짜 바다 색깔 너무 예술이야. 저기 파도가 부서지는 데가 진짜 멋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만세절벽의 역사는 아프기만 합니다. 바로 일본이 패전 후 일본군이 만세를 외치며 뛰어든 곳이거든요. 그래서 만세절벽으로 이름 붙여지게 되었죠.
여기서 파는 커피 맛집이라고 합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커피 시원하겠다.
사이판 북부투어 세 번째 코스는 버드 아일랜드입니다. 말 그대로 새가 살고 있는 섬이에요. 갈매기의 배설물로 인해 회색으로 변한 섬이기도 하죠.
투어 두 번째는 새섬이에요. 엄마 갈매기들이 먹이를 가지러 바다에 갔다 오고 아빠 갈매기들이 저 둥지를 지킨다고 합니다. 바다 색깔이 괌에서 봤던 완전 새파란 그런 색이에요, 여기가. 되게 멋집니다. 대신 땡볕이에요, 여기도. 우리 저 바다 좀 가까이 가서 볼까? 그치? 어제 좀 비쳤다, 아까보다. 한번 가보자. 아, 더워. Excuse me. 둘레길 걷는 기분으로다가. 북부 투어가 빤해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 풍경이 낯익으셨다면 노래방을 많이 가신 분이라는 거. 가끔 노래방 배경화면으로 이용되는 장소거든요.
여기 와서 제가 느낀 게 괌은 일본과 한국 사람들 천지였거든요. 근데 사이판은 한국 사람과 중국 사람들의 천지예요. 생각보다 일본 사람은 많이 안 보이고 진짜 중국 사람 엄청 많네요. 아니면 제가 작년에 괌을 다녀오고 올해 사이판을 다녀와서 또 다른 시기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느낌이 진짜 많이 다릅니다. 여기는 사이판 표지판입니다. 지나가면서 찍으세요. 예뻐요. 색깔이 진짜 색감 깜패.
저도 사이판 조형물 배경 삼아 씩씩하게 걸어봤어요.
여기가 원주민 4,000명이 뛰어내린 suicide 절벽이라고 합니다.
사이판을 내려다볼 수 있는 멋진 장소지만 슬픈 역사를 품고 있는 곳이었어요.
여기는 마지막 전투가 벌어졌던 곳이에요. 그래서 Veteran Memorial 표시가 보이시죠?
계속 이어지는 사이판 북부투어. 차 안에서 바라보는 풍경도 멋집니다.
중국인 관광객입니다.
장난 아니다. 대박이다. <laughs> 대박이다 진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참고로 사이판 도로는 굉장히 한산한 편입니다. 볼빨간 사춘기 뮤직비디오를 찍은 장소가 사이판이잖아요. 그래서 기회가 되신다면 차 없을 때 사진을 찍어도 좋습니다. 마지막 사이판 북부투어 코스는 일본군 최후 사령부예요. 일본군이 마지막으로 저항했던 장소이자 사이토 중장과 부사령관들이 활복을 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야, 여기가 최후사령부였구나. 여기서 그런 일들이 일어났구나. 굉장히 특이한 곳으로 온 것 같아요. 방금 갔던 방이 그 안에서 이제 마지막 그 사이토 준장이란 사람이 할복을 한 거잖아요. 불관들이랑. 그리고 원주민들한테도 그렇게 교육을 시켰대요. 자살절벽이 생긴 이유가 이제 미군한테 잡히면 큰일 난다, 너네 어떻게 당할지 모른다, 이런 교육을 해서 일본 군이나 원주민들이나 다 자살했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전쟁이란 절대 일어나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둘러본 사이판 북부투어 어떠셨나요? 제겐 역사를 알 수 있는 기회이자 아름다운 사이판 북부를 만날 수 있어서 알찬 시간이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이판 여행기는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